저는 이제 자유여행을 또 어떻게 했냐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항구였잖아요.
네.
항구에서 이제 유료 셔틀을 탔는데, 셔틀버스가 이렇게 빙 돌아서 나와서, 자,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미스타리 TV의 미스타리.
미스터 최입니다.
네. 자, 오늘 오랜만에 이렇게 촬영을 또, 우리가 이제 하게 되었는데요.
그죠?
오늘은 이제, 어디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아, 네, 오랜만에 가는 거다 보니까.
<laughs> 예.
네,
그리고 오늘 이게 촬영 장소가 좀 바뀌어가지고, 이 지금 조명도 좀 별로고 얼굴이 좀 별로로 나오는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자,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하니까.
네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이제 어디?
오늘은 이제 바르셀로나, 예.
네, 예.
저희가 이제 뭐 이탈리아, 뭐 프랑스, 남프랑스 지역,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스페인의 좀 가장 대표적인 항구 도시인 바르셀로나에 대해서 조금 이제 안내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네. 자, 그래서 일단 이제 지도를 한번 참고를 해보면, 뭐 지난 시간 잠깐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네네.
그래서 우리 이제 서부지중해 거의 이제 중반쯤 왔어요. 그죠?
네.
스케줄이. 그래서 우리 이제 서부지중해, 예, 그래서 로마로부터 시작을 해서 우리가 리보르노나 라스페치아 기항해서 이제 토스카나의 피렌체나 뭐 피사, 뭐 루카 이런 지역을 좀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어디를 갔었죠?
네. 저희가 이제 제노바하고 사보나. 네.
그죠? 사보나 지역을 가서 우리가 투어할 수 있는 제노바나 그때 포르토피노 뭐 이런 지역들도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아, 네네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태리를 벗어나서 우리가 이제 남프랑스의 이제 마르세유.
네.
예, 마르세유는 이제 남프랑스의 주요 도시들이 좀 많아서 기본적인 마르세유 설명과 그 다음에 이제 니스 주변의 어떤 남프랑스 지역들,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비뇽이나 아를이나 또 엑상프로방스, 그래서 이제 두 편에 나눠서 제가 또 촬영을 했고요.
네.
자, 이번에는 이제 나라가 또 바뀌어서, 예, 그래서 이제 크루즈의 또 장점이죠, 그죠?
그죠.
편하게, 예, 눈 뜨고 일어났더니 이제 또 다른 나라고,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인 보시다시피 나라가 큰데, 뭐 아시다시피 이제 수도는, 예, 마드리드, 예, 서울과 같은 곳은 마드리드고, 우리가 가는 곳은 부산과 같은 바르셀로나.
네.
그래서 크루즈 여행으로의 어떤 바르셀로나의 어떤 이제 매력, 뭐 최종적인 결론부터 한번 우리 최 과장님 한번 말씀을 한번 해주시죠.
음, 네네. 아, 네네네. <laughs> 일단은 너무 거창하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일단 뭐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에 원체 좀 스페인에 대해서 여행을 또 많이 가시니까요.
<laughs> 네네.
뭐 일단 그런 건 제쳐두고, 일단 그 바르셀로나 도시 자체가 이제 되게 장점이 많습니다.
네. 네.
이제 크루즈 출항지로서 일단 항구 그리고 이제 시내 그리고 이제 터미널 크루즈 터미널까지 이제 거리가 다 30분 이내로 다 이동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뭐 조금 짧은 일정 속에서 좀 바쁘게 움직이실 경우에는 바르셀로나에서 타시고 내리시는 게 조금 이제 안전하겠죠, 아무래도.
네. 네네. 아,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리고 뭐 바르셀로나 자체가 이제 원래 또 볼거리도 꽤 있고 대도시이기 때문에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그런 출항지로서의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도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이제 서부 지중해 이제 출항지로서 보통 로마와 바르셀로나 많이 하는데 우리 이제 미스터 최가 정리를 잘 해주셨는데요. 일단은 가장 효율적인 부분이 이제 보시다시피 우리가 늘 시작하는 곳이 항구잖아요. 그죠?
네,
메인 바르셀로나 항구고, 여기도 지금 오늘 이제 배가 두 척이 정박돼 있는데 여기가 거의 유럽에서 가장 이 크루즈가 많이 들어오는 항구 첫 번째인가 두 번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예. 1년에 뭐 한 수백 대가 뭐 수백 대라 그랬나요? 그때 가이드 선생님 말씀이.
뭐 네, 맞아요.
뭐 어쨌든 예, 엄청나게 많이 이제 배가 들어오고 나가는 메인 포트 역할을 하고요.
네,
저희도 여기 늘 하선하면 늘 지금은 이제 두 척만 있지만 뭐 세 척이 이렇게 있지만 늘 여기에 뭐 한 너댓 척이 있었잖아요. 그죠?
네네,
이것도 한 300m 길이라고 하면 터미널이 엄청 길고 우리가 전에 갔을 때 여기 신규 터미널도 이제 새로 이제 오픈을 했죠.
네, 네네,
그래서 여기가 벌써 한 1km가 넘는다는 얘기죠. 마찬가지로. 그래서 일반 차량들은 그래서 이제 여기 로타리에서 이렇게 들어오면 뭐 컨테이너 시설이나 이렇게 수출용 자동차도 보이고 이런 식으로 구름다리 쫙 여기 넘어오면 이미 배들이 쫙 정박이 돼 있어서 멋지죠, 그죠?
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이렇게 쭉 타고 내려오면 이제 터미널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안쪽에 좀 많이 이렇게 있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뭐 운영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미스터 최가 얘기한 것처럼 공항이 되게 가깝게 있어요. 예, 그래서 바르셀로나 국제공항, 뭐 개별 여행을 왔다고 쳤을 때 만약에 뭐 택시를 타도 한 얼마 정도 걸릴까요?
30분이 잘 안 걸리실 겁니다, 아마. 예.
네, 그죠. 뭐 원체 이제 유럽이 트래픽이 많으니까 그걸 감안하더라도 뭐 대략 한 30분 정도면 예, 이렇게 항구에 도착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바르셀로나 투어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되게 심플하고요.
네네, 네네네.
보시다시피 하늘에서 봐도 바르셀로나가 우리 가이드 선생님께서 또 자주 설명하는 거에 거의 3, 40%가 도시 계획이잖아요.
이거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정도로 이렇게 바둑판 모양으로 유럽의 여느 도시들보다 도시 설계나 계획이 굉장히 잘 돼 있고, 또 그죠?
<laughs> 네.
그 자동차 도로와 인도의 어떤 뭐 그런 거라든지 자전거 도로라든지 그때 그때 중간중간에 그런 공원들이 있다라든지, 그런 어떤 도시 계획 관련해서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아, 네, 네. 네.
자, 어쨌든 첫 번째로 우리가 한국 바로 앞에 있는 여기가 이제 뭐죠?
아, 몬세라토란 산이죠.
아, <laughs> 네네네.
아, 몬주익 언덕. 예, 예, 예.
몬세라트는 저기 이제 근교 지역이고, 예, 몬주익, 예, 몬주익 언덕이고요.
딴데 외부에 있죠. 예, 아, 예. 몬주익. <laughs>
<laughs> 그래서 이미 정박을 하면 맞은편 언덕이 보일 정도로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고요.
네네네.
그 다음에 올라가면은 이제 당시에 그때 그 올림픽을 개최했던 사용했었던 그런 체육관이나, 우리가 여기 이제 축구장, 뭐 이제 바르셀로나의 그 뭐라 그러죠?
올림픽. 네. 네.
전 축구를 몰라서 그런데 홈구장?
아, 네네네. 네네네.
홈구장은 아닌데 그냥 뭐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손님들한테 얘기를 하죠.
네.
뭐 어차피 뭐 <laughs> 바르셀로나 온 거니까.
아, 네.
실제 홈구장은 그죠?
저기 좀 위쪽에 보시면 있어요. 저기, 예, 예, 맞아요.
요건가요? 그죠? 예, 예. 저는 이제 잘 모르는데 여기가 뭐 FC 바르셀로나인가요?
네네, 맞아요.
FC 바르셀로나 홈구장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올림픽 경기를 치름으로써 가면 또 되게 멋있어요.
네, 네,
그죠? 이런 조형 시설들도 기념 촬영하기에 되게 괜찮게 잘 되어 있고, 여기 이제 실내 체육관도 있고, 여기도 분수에 이렇게 쫙 경치가 멋지잖아요.
네,
그죠?
네네.
그러면 이제 몬주익 언덕도 이런 그런 기능적으로도 유명하지만 또 우리나라하고의 또 그런 또 밀접한 히스토리가 있죠.
아, 그죠. 예, 맞아요.
그래서 이때 그 올림픽 때 1999년인가 뭐 올림픽 때 황영조 선수가 금메달을 땄고, 관련해서 황영조 선수의 기념비가 여기 어디쯤에 있죠, 그죠?
네네네. 네네. 그죠. 네네. 쯤인 것 같은데, 예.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자, 예를 들어서 막판에 일본 선수를 제끼고였나 뭐 등등해서 바로 나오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참 그래도 참 되게 대단한 적이에요, 그죠? 여기 지금 사람이 이렇게 달려가는 이렇게 달려가는 모습으로 여기 올라가서 손님들도 많이 촬영을 하시는데, 이렇게 기념비가 있고, 여기 황영조 선수의 발 모양으로 우리 왜 뭐 부산이나 헐리우드 가면 영화 배우들 손도장 찍어 놓은 것처럼 발도장 같은 거 찍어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기념비가 있잖아요.
맞아요. 발 모양. 예, 네, 네, 네네.
뭐죠? 뭐라고 적혀있죠?
<laughs>
<laughs> 그래서 뭐 이게 사실은 황영조 선수의 기념비라기보다는 우리가 그 어디 지역이더라?
네.
그죠?
경기도,
네. 경기도 지역하고 바르셀로나하고 이제 자매 결연을 맺음으로써 그런 어떤, 잠깐만요.
네.
왜 이렇지? 자. <laughs> 이게 이제 구글이 한 번씩, 예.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런 자매 결혼을 맺음으로써 그런 결혼을 맺은 기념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사실은 있어요. 그죠?
그죠.
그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몬주익 언덕에서 맞은편으로 이렇게 내려가 보면은 여기에 메인 또 로타리가 있고, 요게 옛날에 이제 또 스페인에서 유명한 또 뭐가 있죠?
네. 투가 또 유명하죠.
그죠? 투로 유명한데 지금은 요게 이제 쇼핑몰로 이제 개조가 돼서 아주 독특한 모양을 이렇게 하고 있고요.
쇼핑몰로. 예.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까 몬주익 언덕, 우리가 요 뒤편에 아까 크루즈 터미널이 있으면 이 앞쪽에 보면은 사진은 참 멋지게 이렇게 나오고 건축이 무슨 왕궁처럼 참 멋진데, 여기가 이제 그때 당시에 올림픽과 더불어서 또 엑스포, 예, 그런 이제 비즈니스 단지로 이렇게 조성이 됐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뭐 그 기능들을 많이 못한다는 느낌이에요.
네.
그죠? 예, 어쨌든 그런 각종 행사, 그래서 황영조 선수가 이렇게 뛰어가서 뭐 이렇게 돌아서 뭐 악마의 코스를 돌아서 뭐 <laughs> 이런 설명들을 많이 우리 가이드 선생님들이 해주시는데, 어쨌든 그런 지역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실 가장 메인은 우리가 어디라고 또 볼 수가 있냐면은, 이제 가장 그 메인 스타디움은, 메인 광장은 여기 이제 뭐죠?
네. 카탈루냐 광장. 예.
카탈루냐 광장이라 해서 가장 중심 광장이고, 가장 hot place고요. 여기 앞에 이렇게 나와 있는 요 길이, 그죠?
이제 람블라스 거리죠. 예.
람블라스 거리. 옛날에 이렇게 좀 기울어져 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그런 길로 유명하고, 여기에 이제 노천 카페들하고 상점들하고 이제 쫙 다 있죠, 그죠?
맞아요. 아, 그죠.
예, 쭉 다 있고 거리가 굉장히 이제 길어요. 자, 그래서 여기 우리가 만약에 이제 정리해 보면 터미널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사실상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콜럼부스의 기념탑이라고 되게 유명하고요. 바로 여기가 바닷가니까. 그래서 여기가 그때 당시에 다 이렇게 메인 이제 들어오는 도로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오른쪽이 그 고딕 지구, 그죠?
아, 네네네.
우리가 늘 이제 투어를 할 때 여기서 내려서 이렇게 도보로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구시가지들을 이렇게 둘러서 여기도 성당 또 하나 이렇게 있고, 성당 앞에 항상 여기도 조심해야 되는 게 있잖아요.
네네. 아, 소매치기.
<laughs> 소매치기.
<laughs> 예.
여기 꼭 소매치기 있습니다, 늘. 예.
아, 람블라스 거리 사람이 많아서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예, 너무 많아요, 그죠?
예.
람블라스 거리도. 그래서 우리가 이제 편안하게 자유여행을 와서 이제 쇼핑을 하거나, 그죠?
네네.
그 다음에 그 뭐 차 한잔 하기에는 이 람블라스 거리만한 게 없다라고 볼 수가 있고, 이런 구시가지에도 식당이나 또 카페들이, 그죠?
네네. 어, 그죠. 예, 골목골목이 카페가 진짜 이쁜 데가 많아요.
예, 예, 이쁜 데가 되게 많아요, 그죠?
예.
그 다음에 아까 요 성당 앞에 요 거리도 이제 중저가 브랜드들, 그죠? 예, 이렇게 좀 많이 밀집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카탈루냐 광장 모서리에 또 백화점 같은 게, 물론 이제 유럽은 백화점이 한국처럼 이렇게 규모가 크고 그러진 않지만 그래도 되게 잘 돼 있고, 우리가 여기서 뭘 하죠 또?
네. 뭘 하죠?
화장실을 써야죠.
아, <laughs>
<laughs> 유럽 화장실이 잘 안 돼 있으니까, 예, 여기 내려가면 지하에 거기, 예, 화장실을 또 써야죠.
아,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카탈루냐 광장이고, 그리고 위로 가면은 이제 그런 고급 부틱들이 굉장히 많은 이제 명품 거리 이렇게 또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아, 네네네. 그죠.
그래서 저는 여기 <laughs> 백화점 가고, 저희가 또 자주 가는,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 매장이 또 여기 있어요.
향수는 보통 어디서 가서? <laughs> 네네.
그 스페인의 아주 유명한 또 패션의 거장, 우리 자라, 그죠?
아, 자라, 예.
예, 자라보다 조금 이렇게 한 단계 위에 이제 마시모 듀티라 그래서, 예, 우리 저 미스타리가 자주 애용하는 또 <laughs> 마시모 듀티라는 매장이 있죠.
아, 네. 네네. 네네.
자, 그런 식으로 여기 람블라스 거리, 카탈루냐 광장, 여기 쇼핑이나 차 한잔하기 되게 좋은 그런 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뭐니 뭐니 해도 뭐 스페인에서 바르셀로나에서 가장 유명한 거는 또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네네. 그죠. 네. 아, 그 성가족 성당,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죠?
예.
그죠? 예, 아, 발음이 좀, 예, 사그라다 파밀리아.
<laughs> 예.
보자. 그게, 예, 여기 있네요. 그죠?
아,
예, 가우디의 이제 작품이고, 딱 봐도 정말 멋진데, 어쨌든 이제 뭐 교통사고로 이제 죽었는데 서거 100주년인가에 맞춰가지고 2024년인가 제 기억으로 완공을 하기 위해서 거의 뭐 어쨌든 100년간 계속 지어지고 있어요.
예. 네네. 네네네. 네.
부분 부분, 그죠?
그죠.
지금도 뭐 이 자료만 봐도 이렇게 뭐 공사를 하는 모습이고, 그래서 사그라다 파밀리아, 말 그대로 사그라타는 세인트, 신성한, 파밀리아는 패밀리, 가족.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성, 가족, 대성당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요 모습이 우리가 이제, 그죠?
아, 그죠.
그 사진이나 이런 자료에 많이 나오고, 보통 여기 앞에 공원 있는 여기 연못 있는 여기서 이제 기념 촬영을 좀 많이 하고, 그죠?
보통, 예. 네. 그죠. 네네.
여러분 이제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문제가 뭐냐면, 우리 아시다시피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나 구엘공원 같은 경우는 특히 단체 같은 경우는 뭐 개인도 마찬가지고 시간이 예약이 딱 정해져 있어 가지고 운영하기가 되게 힘들어졌어요.
아, 맞아요. 예. 맞아요.
뭐 한 시간에 150명만 입장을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예약 시간을 딱딱 맞춰 가야 되는 그런 점들을 뭐 그룹이던 혹은 뭐 소그룹이던 개별 여행자든 그런 부분을 조금 참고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예, 그런 부분들이에요.
맞습니다. 네.
개인 여행자들도 이게 티켓 구매하고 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어쨌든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뭐 자세한 내용들이 어차피 자료들이 다 있으니까.
네.
그 다음에 성가족 성당과 더불어서 또 우리가 많이 가는 곳이 또 어디가 있죠?
또 이제 구엘공원이 또 굉장히 유명하죠. 네.
네네, 구엘공원. 여기가 이제 구엘공원이고, 우리 구엘공원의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는 뭐 어디 동화에 나오는 집처럼 만들어놨는데, 결국은 이게 예전에 뭐죠?
아, 네. 경비실이죠.
<laughs> 경비실로 되어 있고, 뭐 이렇게 공원인데, 저는 구엘공원 사실 뭐, 그리고 알고 봤더니 이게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까요?
<laughs>
뭐 쉽게.
그 실패한 부동산 <laughs> 사업 단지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죠. 예. 아주 그런 예를 이제 이렇게 아주 잘 포장을 해서 <laughs> 마찬가지로 이제 가우디의 어떤 흔적을 느낄 수가 있고요.
네. 네네네. 네.
예, 공원 되게 커요. 이제 단체 같은 경우는 이게 개별 여행객들이 좀 가기는 좀 어려워요.
음, 교통이 맞죠.
이제 지하철도, 예, 이렇게 좀 잘 안 돼 있고 해서, 예, 좀 어려운데, 저희 이제 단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래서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이게 하루에도 버스가 수백 대가 오다 보니까 관광버스가, 그러다 보니까 버스가 잠깐 주차하는 것도 우리가 그 시간을 예약을 잡아서 하다 보니까 항상 시간을 맞춰서 가야 되고, 그래서 여기 입구에서 보통 설명을 듣고 이 설명판 같은 데서, 그죠?
네. 네. 맞아요. 예, 예. 네네.
이렇게 들어와서 옛날 뭐 별장 뭐 이렇게 귀족들의 별장 단지들이 이렇게 형성돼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가 메인이잖아요.
네.
여기 의자들 이렇게 있고, 지금 또 한창 공사를 또 하고 있어요.
의자들 있고.
그죠?
네네.
우리가 마지막에 출장 갔을 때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보통 여기서 여기를 배경으로 사진 많이 찍고, <laughs> 예, 조각들도 있고, 뭐 이런 집들도 있고, 이쪽 올라가면 여기 이제 학교도 하나 있고, 그죠?
아, 네. 도마뱀하고 유명한 그 조각들. <laughs> 예, 예. 그죠. 학교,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공원인데, 그냥 한 두세 시간 정도 뭐 여유 있게 좀 바르셀로나 스케줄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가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저는 뭐 개인적으로 크게 뭐 유럽을 가서 뭐 공원에서 산책을 할 일은, 특히 또 바르셀로나는 볼 게 원체 많으니까요.
네네네. 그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지하철도 한 7, 8개 노선 되게 잘 돼 있어요. 스페인 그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는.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저는 그 가족들하고 개별 여행 갔을 때도 저는 이제 자유여행을 또 어떻게 했냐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 항구였잖아요.
네.
항구에서 이제 유료 셔틀을 탔는데, 셔틀버스가 이렇게 빙 돌아서 나와서 코스타 크루즈하고 또 MSC였나? 여기에 이제 또 공원 같은 데가 있는데 여기에 이제 셔틀을 내려다 주더라고요.
네네.
근데 이제 저는 그때 당시 유모차도 있었고, 근데 여기서 아까 콜럼버스 탑까지는 뭐 걸어서 5분이면 됐었고, 저는 도보로 이렇게 람블라스 거리하고 이렇게 유모차로 산책하면서 다 봤어요.
네. 음,
아까 설명드린 카탈루냐 광장까지.
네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애가 있고 유모차가 있고 하니까 저는 택시를 타고 이제 사그라다 파밀리아 대성당을 가서 거기서 또 택시 타고 구엘공원 가서 택시 타고 이렇게 왔는데, 거리가 다른 유로에 비해서 짧아가지고 비용도 얼마 들지 않았고 굳이 아이를 동반해서 구엘공원은 아예 가지도 않았어요.
그죠. 네.
<laughs> 그냥 <laughs> 우리 별로라고 가지도 않고 그냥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 보고 <laughs> 다시 돌아와서 약간의 쇼핑을 즐기고, 예, 배로 돌아왔었던.
네. 네, 사모님은 안 가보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갈 필요 없다 그랬어요.
<laughs>
<laughs> 그런 거에 연연하는 스타일은 아니라서.
네.
<laughs> 그래서 택시를 두 번 정도 타고 자유여행하기는 너무 좋았었어요. 예, 굳이 공부해서 지하철 타고 이럴 필요 없이, 예, 그런 식으로 저기 하고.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몬주익 언덕, 그 다음에 람블라스 거리, 카탈루냐 광장, 사그라다 파밀리아, 그 다음에 구엘공원, 또 빠뜨린 게 하나 있는데 뭐가 있을까요?
네. 네. 이게 중간에 그 또 가우디가 이제 지은 건축물들이 사실 또 몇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유명한 데가.
그렇죠.
네.
나는 그거 크게 의미가 없던데. <laughs> 예를 들어서 아까 카탈루냐 그 광장에서 여기 메인 또 부틱들이 있는 쇼핑거리를 따로 쭉 올라가다 보면 여기쯤에, 그죠?
네.
예, 요건가요? 그죠?
아, 네네.
네. 이제 까사밀라, 예, 밀라의 집이라는 뜻인데, 이제 해골 뼈다귀 모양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역사가 오래된 아파트라고 볼 수가 있고, 또 가우디가 이렇게 또 손을 만져놓은, 네, 그런 걸로 유명하고, 또 말고도 또 한두 개 더 있죠, 그죠?
밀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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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까사 바트요나 뭐 몇 가지 더 있죠.
네네.
그다음에 뭐 전등도 유명하더라고요.
그죠? 네.
그것도 보러 가더라고요. 그 가우디가 만든 전등이라고 <laughs> 가스등인데.
그래요?
<laughs> 가- 네, 어쨌든 간에 이제 가우디의 건축물들을 보러 많이 가죠.
<laughs>
여기는요.
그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바르셀로나 자체가 이제 가우디가 한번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네.
손을 쫙 도시 자체를 이렇게 이제 한번 입혀놓은, 이쁜 옷을 입혀놓은 그런 느낌을 또 주고요.
아, 그죠.
예, 그런 컨셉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런 까사 밀라나 까사 바투요나 이런 데 들어가 보진 않았고 그냥 자료만 참고를 했었고, 개별 여행을, 그러니까 물론 단체로 가면 시간이 없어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예약도 해야 되고 티켓도 구매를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냥 겉에서 보는 정도로 저는 충분했었고, 개별 여행을 저도 갔을 때도, 휴가를 갔을 때도 굳이 들어가 보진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는 개개인의 어떤 여정이나 성향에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은 그런 좀 부분들입니다.
네네네. 아, 맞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 바르셀로나 같은 경우는 방대한 자료들이 많고 크루즈가 아니더라도 일반 여행으로도 많이 가니까 저희가 주요 포인트들만 조금 간단히 짚었고, 사실 크루즈 여행으로 중요한 부분은 이제 항구의 좀 시스템을 이용하는 거, 버스가 어디 선다든지 어떤 식으로 좀 효율적으로 이렇게 동선을 돈다라든지 요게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죠. 네. 네네.
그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따로 하시는 얘기나 그런 게 있을까요?
뭐, 그런 거보다는 제가 이제 바르셀로나가 이제 출항지로서의 좀 매력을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사실 이제 항구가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기항하는 항구랑 이제 그런 이제 우리가 가야 될 관광지가 가깝기 때문에 굳이 이제 기항을 해서 투어를 하셔도 충분하시거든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시면 오히려 이제 로마가 이제 좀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어렵고 기항으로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출항지로서는 이제 좀 더 낫다라고 보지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바르셀로나도 괜찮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음, 네. 네네. 네. 음, 음,
너무 이제 바르셀로나에서 출항을 해야 된다라고 또 이해를 하실까봐. 예, 예, 예.
아, 네, 이해했어요. 그죠?
네네.
그래서 이제 공항에 도착해서 뭐 첫날 승선하는 지역으로는 효율성은 괜찮지만 그냥 승선지가 아닌 기항지로서도 전일 투어로도 여유 있게 또 볼 수 있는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오히려 로마 쪽은 전일 투어를 하면 시간이 좀 아깝기 때문에, 그죠?
그죠. 충분히. 네. 네네. 그죠.
요거는 기항지로도 충분하죠. 아, 마지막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또 잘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은 바르셀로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마요르카, 마요르카 섬 이렇게 또 우리 또 좋아하는 또 섬이죠, 그죠?
네. 아, 네네. 아, 예, 완전 좋죠.
마요르카에 대해서도 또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미스타리TV의 미스타리.
미스터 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